뒤에 있는 거 개웃겨.
오늘 하나 배웠다. 아이, 뭐, 와.
욕 봤다.
아니 무슨 돈을 주노 내한테.
어,
<laughs> 이걸로 그럼 맛있는 거 또 먹자 할머니.
어, 그래.
<laughs> 아이고 무슨 돈을 주노.
고생해.
할머니 돈 어딨다고.
그래도 이면은 고생했네.
<laughs> 에이 참. 그럼 이걸로 또 맛있는 거 먹자.
어,
<laughs> 아이고 아이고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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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야, 이 집게 보이시죠 이거 다 오만 원짜리입니다. 오만 원짜리. <laughs> 다 오만 원짜리입니다. 이야, <laughs> 고마워요.
어, 그래.
<laughs>
욕, 욕 봤다. 구경 잘하고, 우리 손자 덕에.
음. <laughs> 사람들이 할머니 이쁘다고 난리가 났다 지금 댓글로.
어?
댓글로 할머니 이쁘다고 난리가 났다고.
어,
진짜로. 너무 맛있게 잘 먹는다고.
어.
하나도 안 남기고 다 먹잖아 가갖고.
음.
아, 오늘 잠 너무 잘 자가지고 사실 잠을 잘, 잘, 잘 잔 게 아니고 고양이 강아지 알레르기가 올라온 상태로 눈을 비비고 자서 눈이 완전 부었습니다. 아무튼 지금 친한 형들 만나러 가는데 형들이 시간이 없다 해가지고 조금이라도 더 만나고 싶어서 이거 신호 정차할 때 차에서 먹으려고 싸왔습니다. 안녕. 원래 도시락에 싸야 되는데 이대로 그냥 들고 나왔어요. 아, 좋아하는 형들인데 자주 못 만나니까 먹고 가면 삼십 분 정도는 또 자, 양치하고 또 잡아야 되니까 그냥 가는 길에 먹으면서 <laughs> 차가 많이 막히거든요. 아무튼 형님들 제가 갑니다.
근데 엄청 있지 않나?
아, 있긴 있는데.
리액션 살아있네.
어, 이거 너무 좋은데요? 와, 근데 강아지 동반이 안 되는 카페구나.
여기 그 뭐야, 생각 정량이 진짜 좋아.
와, 와, 좋은데? 왜 이렇게 커?
밖에서 날 좋으니까 밖에서 먹어.
네, 밖에서 먹읍시다, 형님.
아직 애기들이네.
이게 애기야 엄마 같은데?
다 안 컸어요 아직.
아, 그래?
응. 아, 이뻐라. 색깔 다 다르네 너네는.
왜, 왜, 왜? 잘했네. 시 잘했네. 어? 진짜 최고입니다. 와, 여기 진짜 말도 안 된다. 아이고, 아이고. 애들 신났어. 와, 여기를 놀이터로, 집으로, 와, 살고 있다니. 진짜 얘네 진짜 최고의 인생을 사는 고양이들이다. 너무 귀엽다. 와, 미쳤다, 진짜. 여기 진짜 view 보세요. 미쳤습니다, 그냥. 와, 진짜. 너무 넓고, 너무 크고. 이게 고양이 때문에 애견을 못 데리고 오게 하나 보다.
태반 주사라 주사는 아니고 태반 그 앰플 같은 거.
귀여워, 귀여워. 라떼. 아, 제로 바닐라 라떼.
상당히 센스가 있어.
와. 너네 카메라가 신기하구나, 이게. 아이고.
얘네 사람을
이게 너무 귀엽다. 인사해줘. 아이 좋아. 아이 좋아.
현미밥에 닭가슴살만 먹으면 이게 싸우는 거라서 좀, 좀 경쟁하는 섹터가 힘들어.
어, 쉽지 않네.
그래서 요즘 막 그런 사람 그런 말 많이 해요. 그러니까 개별 기업을 좋은 걸 잘 사면
에스케이 이노베이션도 엄청 떨어졌더만.
우리 회사
그게 형 회사구나.
어. <laughs> 나 진짜 많이 떨어졌어.
상황이.
아,
아, 그렇지. 지금 지금 강사 힘들다.
말하고 보니까 지금 심장에 막 칼이 꽂히는
졸라 힘들다.
아프다.
기분이야.
아프다 아파.
진짜 아프다. 버겁다 진짜.
진짜 버, 버겁다.
아.
별로 안 무서운데. 별로 안 무서운데. 아빠 별로 안 무서워.
<laughs> 좋았어.
야, 이거 존나 재밌네. 잘 먹게. 되게 잘 먹게.
자, 자, 몇 잔 남았노? 세 잔, 세 잔, 세 잔. 간다, 계단 간다.
야, 웃긴 거 말해줄까? 야, 입만 한 게 막간이다. 입만 한 개. 아, 쏘았다, 쏘았다. 아까 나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 새끼 또 뿌렸다.
갑자기, 갑자기 그 정도는 아니다. 갑자기. 갑자기.
와. 맛이 없나?
야, 냉랭하다.
냉, 아, 냉랭하다. 싱겁다고?
응.
아, 안 싱, 안 싱거운데?
요,
싱겁나?
싱거운 게 아니라 냉랭하다.
냉랭한 게 뭐야? 냉랭한 게 뭔데?
응?
냉랭한 게 뭔데? 짜다?
그러죠.
밍밍하다?
미운을 해야 돼.
아, 위산이 많이 들어갔다 이 말이네. 냉랭하다는 게 미원이 많이 들어갔다. 못하, 못하는 집이네.
응?
못하는 집이다 이 말이네. 못하는 집이다 이 말이네. <laughs>
술 많이 낸다고 미운을 낸다.
음, 물, 물 더 넣어줄까 그러면?
응, 뭐, 몰려면 안 되지.
짠물에? 음, 맛있는 것 같습니다.
응?
맛있다.
응.
눈 꼭,
뭔데?
눈 꼭. 샤브샤브. 뭐 봤나?
응?
내랑, 내랑 뭐 봤잖아 옛날에. 샤브샤브. 저거 저거 저거.
응, 저거.
어. 옛날에 묵었다 이가. 아, 저 해물 전골이구나.
응?
저거는 해물, 야! 맛이 별론데 잘 먹네 그래도.
그걸 먹어야지.
맛이 별로네.
돈 좋은 거 먹어야지.
에이.
맛이 없어도.
뭐야?
어.
돼지고기
소화 잘 되게.
저거를 뭐야?
이렇게 영상 찍는 건데. <laughs> 오늘 하나 배웠다.
민규 춥나?
아니야, 아니야! 그만!
안타 위에 춥다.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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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아! 안 사! 니! 그럼 안 되지! 안 착한데. 빠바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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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여기 내 집. 지금 아닌데. 뭐 하는데? 이쪽 이쪽.
주차하고 올게. 너 원래 낫다 그래. 많이 낫다.
미역국이가.
미역국이에요.
미역국집이에요.
가자미 가자미 미역국 있고.
미국 먹으러 아, 나서 미국 먹으러 오게.
어? 아, 나으려고 이제. 이거 뭐야, 알 낳지.
그, 그, 그럴 게 아니고 빨리 시켜야 된다.
할머니 인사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 <laughs> 안녕 해줘. 안녕. <laughs> 여기야 십만 명이 본다고. 십만 명. <laughs> 맛이 있나?
맛있네.
어제 국밥은 맛, 없, 맛 없었잖아, 맞지?
애들 이쁘잖아, 꽃이.
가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오래 있어라.
포즈 좋다. 삼 번 포즈, 삼 번 포즈. 방에 사이즈 체스트 같이 비교 심사.
아, 할줄 모른다 이거.
그렇게 그렇게 하면 돼. 다시 또 또 또 또.
어, 우리 우리 여섯 개 나온 건데 여섯 개 아직 안 나왔.
뭐 다 자기가 아니네. <laughs> 본 적도 없음.
잘못 생각했다.
조용해.
미안해.
애들이 다 인정이 빠르네. 좋다.
어, 피치스네.
이거?
피치스네.
어.
이쁘다 야. <laughs> 아니 뭐 이쁘다고 말도 이쁘다고 그냥.
벗어 벗어.
이런 거 세워놓고.
가는 길이 따가 그 찾게 막 하고 갑자기 걔가 비둘기를 봤어. 막 뛰어오는 거야. 내 방을 뻔했어 내가. 아!
아니 내리는 거
아! 근데 금방 놀래가지고 엄마 도망가대. 다른 비둘기
그 뒤로 뛰어가서
착한 아저씨 아니다.
한 번 더 해야지. 겁나 뛰어가. 아, 그래 나중에 저희가 갖다
우리가 갖다 놓을게.
한상이야 뒤에 있는 거 개웃겨.